오늘은 굴비를 구웠어요. 굴비를 구웠는데
많이 맛있는데?
많이 맛있어?
응.
아, 그래?
응.
많이 먹어. 네.
별로야?
응.
별로야?
응.
생선구이 안 좋아하나?
그냥 좋아하지 않지. 뭐 나랑 몇 년을 살아놓고.
그랬나?
난 생선구이 가도 제육시켰잖아.
계속 먹어봐라 이제. 제육보다 생선이지.
<laughs> 많이 먹어라.
줄까?
아니. 네, 뭐.
안 이상해.
안 이상하다고?
그치, 다 먹어봐. 괜찮아. 안 이상해. 안 비려. 내가 더 못 먹잖아, 비린 거.
가시 아니야?
없어, 없어. 와구와구 씹어 먹어봐.
가시 있는 거 같은데. <laughs> 와구와구 씹어서.
맛없어?
맛있어?
그래.
근데 막 맛있진 않아. 고기가 제일 맛있지. 맛있는 거. 자기는 근데 이게 맛있어?
응.
음.
생각보다 훨씬 맛있어.
그래?
응.
호호.
훨씬 훨씬 맛있다. 제대로 된 생선구이가.
많이 먹어. 또 언제 해줄지 몰라. 잘 먹네.
그럼. 맛있잖아.
이 가시 연하다 근데.
응.
빵글.
상추 있던 거 그냥 잘라 넣은 거야?
아니 치커리, 이거 치커리 그때.
치커리야 이거?
응.
이렇게 커? 치커리가? 커 치커리.
그때 그거 묻혀줘야지. 그러려고 한 거 아니었어? 아니, 그냥 태국에서 거기 그걸 어떻게 따라 원하는지도 모르는데. 갑자기 아니면 대충 하면 되지 않을까?
그래도 맛있긴 했는데, 그치? 응. 너무 맛있더라. 치커리가. 그러니까 그 겉절이 양념 같은 양념을 좀 하면 되지 않을까? 그 보편적으로 음식점에서 약간 부추 무침 막 이런 거? 그건 좀 하면.
이렇게 먹고 이거 씹고 좀 씹다가 마지막 김 먹어봐.
이미 김이 들어갔어. <laughs>
막발이야.
싫어, 싫어.
아, 해봐 진짜.
이미 김이 들어갔다고.
그거 다 없애고. 새로운 경험을 할까?
응. 양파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. 그지?
응.
모르겠어?
아니, 아직. 아, 김 빼! 빼봐. 김 빼봐. 빼봐. 해봐, 해봐.
아, 싫은데. 왜?
밥 먼저 먹고, 고기 먹고, 치커리 먹고, 같이 먹어.
응. 양파. 응.
씹어. 계속 씹어.
응.
더 씹어. 야채는 다 씹히고, 고기만 좀 씹힐 수 있어. 응, 그래? 먹어. 응.
뭐지?
김향 좀 더 좋지?
<laughs> 맛있겠다.
어?
<laughs> 왜 맛있냐?
맞지?
왜 맛있냐?
봐봐.
아니, 왜 맛있어?
김향이 싹 돌지?
응, 응.
그래.
아, 그러니까 왜 맛있냐고.
오빠는 평생 그거만 연구하는 사람인데.
희한하다, 이거. 맛이 희한해. 왜 맛있어?
맛의 조화만 생각하는 사람인데.
이거 신기하다, 근데.
이 순서에 따라서,
뭐에 따라서?
순서.
음. 아. 근데 좀 번거로워.
아, 밥 먹는 게 뭐가 번거로워. <laughs>
아.
아, 또 싸먹네.
응. 아, 번거로워서. 괜찮아. 맛있는 건 인정이야. 그런 걸 찾아냈네? 잘했어.
응.
<laughs> 아, 뭔가 건강하고 든든하고 좋은 식단이다. 오늘 마음에 들어. 양파.
응, 난 나중에 먹어봐.
먹었잖아 한번. 그럼 됐어.
Nope.
아, 근데 진짜 맛있었어. 인정이라고. 강요 이제 그만해. 밥 다 먹고 된장찌개 애매하게 남아서 한 숟가락 더 퍼다가 말아먹고 있어요. 이게 개존맛이네. 이것도 싹싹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빵글. 제가 이 떡볶이 맛을 못 잊고 한 번 더 해먹습니다. 혼자서. <laughs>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오늘은 만두도 넣어봤어요. 만두. 아이! 띠로리. 아, 3초 지났지만 괜찮아. 이렇게. 톡톡 흐르고 난리 났네. 오, 미쳤다. 맛있다. 잘 넣었다. 맛있어. 좋았어. 만두는 새우 왕교자 만두였나? 4알 남아가지고 넣었는데 너무 넣길 잘했어요. 맛있어. 너무 맛있는데?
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꼭 해드셔요. 아직도 안 해드신 분 계신가? 근데 마지막에 너무 조금 싱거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양념장 추가했더니 지금 조금 너무 짜요. <laughs> 조금 너무 짜 뭐야. 아. 뜨거우니까 좀 식히고 스팸. 만두를 넣은 게 신의 한 수다 진짜. 참치 김치, 에이. 참치 김치 삼각 주먹밥. 아, 다, 에이. 괜찮아. 짜. 이제 식어서 일단 먹어야 돼요. 빵글. 오늘은 마라탕을 시켰어요. 간만에. 네, 이런 것도 주고.
난 꽃빵이 제일 기대된다.
그래? 이렇게 있고, 이건 꿔바로우, 그리고 이건 꽃빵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매운맛 당기는?
2.5.
오, 맛있다. 뭐죠?
숟가락. 아유, 좋은데?
아, 근데 뒤에 그 마라 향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다.
너무 맛있대.
이런 걸 주네.
맛있어?
난 이거 좋아.
뭔 맛인지 모르겠어.
이건 좀 신맛 세다 했어. 여기 거. 어때?
오히려 난데?
난 신거 좋아.
별로 안 세.
안 돼?
딴 데보다.
그래? 별로 안 시면 그냥 탕수육인 것 같네. 응?
응?
별로 안 세?
먹어봐.
알았어. 그래, 맞아. 또 됐다.
좀 맵다. 괜찮다, 근데.
응.
딴 데도 난 것 같아?
응.
아는데?
아니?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. 이거 먹어봐.
그거 뭐야?
뉴진면이래.
뉴진면?
응.
그게 뭐야?
몰라. 요즘 젊은이들은 다 먹는 거야. 자기도 먹어.
뭘로 만드는 건데?
몰라. 나도.
뭐 알고 먹어야지. 왜 뉴진면인데?
몰라. 검색해봐 한번.
맵다.
덥다. 지금. 하나도 안 매콤해.
얼얼해. 얼얼해.
얼얼해? 난 얼얼한 게 좋아.
이거 그냥 유부야?
유부, 유부.
그냥 생유부야?
유부초밥도 먹어야 되는데? 유부 있는데. 이런 볼은 싫어해? 문어볼.
음.
문어볼.
별거 없잖아?
아니야.
그냥 저번에도 먹었어. 이런 거 그냥 그러던데.
응, 자기는 이런 거 싫어해.
비릿비릿해.
맛있어. 아니야?
싸구려 핫바 맞나? 싸구려 핫바가.
팬분이 잘하잖아. 너 많아. 다 먹어라. 팽이버섯 추가한 거야?
이게 너무 좋다.
다 먹어라. 갖고 와서.
그래?
왜 이렇게 맛있어?
고기가 더 있어야 되네.
<laughs> 고기 몰라?
여기 고기가 맛있네.
그래? 다음번엔 더 많이 하자.
응. <laughs>
언제 거야? 아, 국물 좋다.
응. 뭐야, 왜 뉴진스면이야?
뉴진스면 아니고 뉴진면.
아.
고기 먹어.
이거 식감 좋다.
그래서 인기가 많은가, 식감 때문에?
젤리 먹는 거 좋네.
그래?
마라맛 젤리네.
<laughs> 말하면 돼.
없어, 이제 이게 다야. 건더기 다 먹었어. 와.
같이 먹으니까 좋네.
혼자 먹으면 다 못 먹지.
혼자 먹으면 조금 남겨. <laughs>
아, 이걸 알아라.
줘봐.
맛있어?
줘봐. 뜨뜻하니. 조심해.
고기 좀 더 있다 먹어라.
아직 연유 이거 호박 안 맞아.
아,
좋아?
뜨거. 간이 좋다. 간이 좋다, 간이.
좋다. 아, 근데 나 화장실 너무 아파. 아, 배 아파. 아. 빵글.
아파 맵다 삶아다.
응.
아, 맵다.
음.
아, 짜증나.
<laughs> 난 이제 입에 적응이 됐어. 맛있어. <laughs>
맛은 있지.
아, 매워. 음. 내 스타일이야. 음. 고소해. 이거 새우살? 새우살.
마지막. 밥 두 개?
응?
밥 두 개?
밥 두 개.
밥 두 개 볶아주세요.
오늘 파 미쳤다. 너무 맵다. 아, 뜨거워.
차가 비는가 보다. 저 안 먹어?
조금. 응. 어. 어?
다 먹었네.
<laughs> 아, 그래? 좀 줘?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배불러. 안 먹어, 안 먹어. 아, 배불러.
뭐야?
아니,
어. 맞지? 물? 아, 배불러.
오늘도 돼지력 상승 잘 먹었다. 꿀꿀.